오늘 아침에도 그냥 블랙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사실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은 조용히 굳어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활력이 떨어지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남성분들 비아그라 필요 없이 커피 한 잔에 이것 한 스푼으로 딱딱해지고 혈관 청소와 혈관 확장되는 방법 모두 알아가실 거예요. 다 들어보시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막힌 혈관은 단순히 몸이 무거워지는 것만이 아니라 남성으로서의 자존감과 자신감까지 서서히 앗아갑니다. 손발이 차가워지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지고 예전 같지 않은 활력에 점점 위축되어 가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놀랍게도 여러분 주방 찬장 속에 있는 작은 통 두 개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계피와 생강입니다. 이 두 가지를 아침 커피에 넣는 순간 삼십 년 넘게 잠들어 있던 여러분 몸의 엔진이 다시 힘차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제가 지난 삼십 년간 수많은 연구와 임상을 통해 확인한 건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망가지지도 않지만 또한 하루아침에 회복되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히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사실을 모르고 그냥 지나치신다면 일 년 뒤에도 여전히 차갑고 무기력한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년, 삼 년이 지날수록 회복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습니다. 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손발의 차가움입니다. 그 다음에는 아침에 몸이 무거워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예전만큼 활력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시면서 체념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요즘 손발이 자꾸 차가워지고 활력이 줄어드는 걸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가요? 얼마 전 제 삼촌인 육십오 세 김성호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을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며 누구보다 당당하고 활력 넘치는 분이셨는데 은퇴를 하신 후부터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마다 일어나는 것부터가 고역이 되었고 커피를 마셔도 몸이 제대로 풀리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특히 손발이 얼음처럼 차가워져서 밤에 잠들기도 어려웠다고 합니다. 부인분께서 걱정이 되어 이런저런 건강식품도 사다 주시고 운동도 권해보셨지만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다고 해요. 그러던 중 우연히 저와 만날 기회가 있었고 제가 알려드린 아주 작은 습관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습관이란 것이 정말 간단했습니다. 바로 아침 커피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과 생강가루 아주 조금을 넣어서 드시는 것이었죠. 처음에는 맛이 좀 이상하다고 하시면서도 꾸준히 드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일주일이 지나자 가장 먼저 손끝이 따뜻해지기 시작했다고 하시더군요.
이 주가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게 훨씬 가벼워졌고 한 달이 지난 후에는 밤에 잠들기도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 부인분께서 얼굴색이 좋아졌다고 하시며 예전 같은 활력이 돌아온 것 같다고 기뻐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뿌듯했습니다. 지금은 여섯 개월째 이 습관을 유지하고 계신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고 하세요. 아침마다 산책도 나가시고 취미 활동도 다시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이 모든 변화가 단순히 커피에 계피와 생강가루를 넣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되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건강과 아침 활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중간에 포기하시거나 대충 들으시면 절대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특별한 습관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올바른 섭취 타이밍과 정확한 분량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습니다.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정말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 일상 속에서 혈관을 막고 활력을 빼앗아가는 요인들과 반대로 혈관을 열고 활력을 되살리는 놀라운 요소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혈관을 되살리고 남성 자신감을 높이는 비밀 일곱 가지. 먼저 커피에 계피를 넣는 방법의 놀라운 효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계피 속에는 신나몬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면서 혈관을 자연스럽게 넓혀줍니다. 여기에 커피의 카페인이 혈액순환을 촉진해주니까 이 둘이 만나면 정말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자료를 보면 계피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말초 혈액순환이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손발 끝까지의 혈액 공급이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제가 직접 만나본 육십구 세 이종우님은 아침마다 커피에 계피를 넣어 드신 지 이 주 만에 이십 년 넘게 고생하던 손발 냉증이 크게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뜨거운 커피 한 잔에 계피 가루 반 티스푼 정도를 넣어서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맛이 좀 낯설 수 있지만 며칠 드시다 보면 오히려 그 향긋한 맛에 빠지게 되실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많이 넣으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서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아침 커피에 어떤 재료를 넣어서 드시나요? 이번에는 생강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강 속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들이 체온을 효과적으로 높여주면서 동시에 호르몬 분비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직접적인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어요. 이란의 샤히드 베헤시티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 정말 흥미로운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일흔다섯 명의 남성을 대상으로 삼 개월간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게 한 결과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십칠 점 칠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정자의 활동성과 농도까지 개선되었다는 점이에요. 제가 상담했던 육십이 세 장영호님은 아침마다 생강이 들어간 커피를 드신 뒤 몸에서 따뜻한 기운이 솟아나는 걸 느꼈다고 표현하셨어요. 특히 오후가 되어도 아침의 활력이 계속 유지된다는 점이 가장 큰 변화였다고 하시더군요. 커피에 생강가루를 넣을 때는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의 소량만 넣어서 천천히 드시면 됩니다. 생강은 계피보다 자극이 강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정말 조금만 넣어보시고 점차 양을 늘려가시는 걸 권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속이 쓰리거나 트림이 날 수 있으니까 적정량을 꼭 지켜주세요. 혹시 생강을 커피에 넣어 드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세 번째로 정말 중요한 건 바로 꾸준함의 힘입니다. 많은 분들이 며칠 해보시다가 즉각적인 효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혈관 건강 개선은 절대 하루 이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최소 이 주에서 사 주 정도는 꾸준히 실천해야 몸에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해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한 연구자료에 따르면 생활습관 개선이 혈관 건강과 순환 기능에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오려면 평균 이십팔 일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의 혈관세포가 새롭게 재생되는 주기와 관련이 있어요. 칠십 세 김대현님은 한 달간 꾸준히 이 습관을 실천하신 뒤에야 비로소 아침에 몸이 가벼워지는 걸 확실히 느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삼 주차부터는 밤에 잠들기도 편해지고 깊게 잠들 수 있어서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었다고 하시더군요. 매일 같은 시간에 아침 커피와 함께 이 습관을 유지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간헐적으로 하루 걸러 하루 하시거나 중간에 며칠씩 빼먹으시면 효과가 뚝 떨어져 버려요. 여러분은 새로운 건강 습관을 얼마나 꾸준히 이어가 보셨나요? 네 번째는 체온과 활력의 놀라운 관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체온이 단 일 도만 올라가도 우리 몸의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활성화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더 중요한 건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각 장기로 가는 산소와 영양소 공급이 훨씬 원활해진다는 점입니다. 일본 교토대학 의학부에서 실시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평균 체온이 영 점 오 도 이상 상승한 그룹에서 혈관 탄성도가 현저히 개선되었고 남성의 경우 호르몬 분비 기능까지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체온 상승이 단순히 따뜻함을 느끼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활성화시킨다는 걸 보여줍니다.
육십칠 세 이광수님은 손발이 따뜻해지기 시작하면서 동시에 전체적인 활력까지 되살아나는 걸 몸으로 직접 경험하셨다고 했습니다. 특히 오후 시간대에도 졸음이 오지 않고 집중력이 유지되는 게 가장 큰 변화였다고 하시더군요. 계피와 생강이 들어간 커피는 가능하면 아침 식사와 함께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공복에 바로 마시면 위벽을 자극해서 속이 불편할 수 있거든요. 토스트 한 조각이나 간단한 과일이라도 함께 드신 후에 커피를 마시시면 훨씬 좋습니다. 요즘 손발이 차가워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건 수분 섭취의 중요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만 마시고 물은 충분히 드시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혈액순환을 개선하려면 적절한 수분 공급이 절대 필요합니다. 혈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순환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수분 섭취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입니다. 칠십 킬로그램 성인 남성이라면 하루에 약 이 점 일 리터의 물을 마셔야 한다는 뜻이죠. 계피 생강 커피를 드신 후에는 두 시간 간격으로 물 한 컵씩 추가로 드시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칠십이 세 박준호님은 커피와 함께 물 섭취량을 늘린 후 이 주 만에 소변 색깔이 맑아지고 피부 건조함까지 개선되었다고 말씀하셨어요. 물론 혈액순환도 훨씬 좋아져서 손발이 따뜻해졌다고 하시더군요. 여러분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시고 계신가요? 여섯 번째는 올바른 호흡의 힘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평소에 얕은 호흡을 하고 계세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폐활량이 줄어들면서 몸 전체에 산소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깊은 복식 호흡을 하면 혈액 속 산소 농도가 높아져서 계피와 생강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어요. 한국스포츠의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복식호흡을 실천한 육십 대 남성 그룹에서 혈액 내 산소 포화도가 평균 십오 퍼센트 향상되었고 말초 혈액순환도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계피 생강 커피를 드신 후 오 분 정도 조용한 곳에 앉아서 코로 사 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간 참은 다음 팔 초에 걸쳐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호흡을 십 회 정도 반복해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커피의 효과가 몸 전체로 더욱 잘 퍼져나갑니다. 육십오 세 최영식님은 이 호흡법을 함께 실천하신 후 가슴이 답답했던 증상까지 개선되었다고 하시더군요. 평소 호흡이 얕다고 느끼시거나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꼭 시도해보세요. 일곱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자신감 회복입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호르몬 균형이 맞춰지면 자연스럽게 정신적인 활력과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는 차원을 넘어서 실제로 뇌 기능과 신경 전달 물질 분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영국 런던 임페리얼 칼리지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혈액순환 개선이 남성의 인지 기능과 자신감 회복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특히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정상화되면서 의욕과 추진력까지 되살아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육십사 세 최명호님은 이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신 지 두 개월 후 부인분께 예전의 당당한 모습이 돌아왔다는 말을 들었다고 전해주셨습니다. 무엇보다 본인 스스로 매사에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었다고 하시더군요. 계피와 생강, 커피의 조합을 최소 한 달 이상은 지속해서 드셔보세요. 다만 모든 자연요법이 그렇듯이 개인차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은 이 주 만에 효과를 보시는 반면 어떤 분은 육 주 정도 지나야 변화를 느끼시는 경우도 있어요. 혹시 최근에 예전만큼 활력을 느끼지 못하거나 자신감이 떨어진다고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꼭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런 기본 원리들을 바탕으로 해서 일상생활 속에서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확장된 실천 방법들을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활력을 깨우는 생활 속 실천법 완전 정리 여덟 가지. 아침 운동과 병행하시면 혈관 확장 효과가 정말 배가 됩니다. 운동을 하면 자연스럽게 혈관이 넓어지면서 혈액순환이 촉진되는데 여기에 계피와 생강의 효과가 더해지면 시너지가 엄청납니다. 하지만 너무 과격한 운동은 오히려 피로만 쌓이고 지속하기 어려우니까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일어나서 십 분 정도 간단한 맨손 체조로 몸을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계피와 생강이 들어간 커피를 드시면 정말 효과적입니다. 특히 팔다리를 가볍게 주무르거나 목과 어깨를 돌려주는 동작만으로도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칠십사 세 김철수님은 이렇게 운동과 커피를 병행하신 후 한 달 만에 혈압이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 낮아졌다고 하시더군요. 여러분은 아침마다 몸을 깨우는 특별한 루틴이 있으신가요? 커피를 마시는 타이밍도 정말 중요합니다. 절대로 공복에 드시면 안 됩니다. 빈속에 계피와 생강이 들어간 커피를 마시면 위벽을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반드시 가벼운 아침 식사를 하신 후에 드셔야 합니다. 아침 식사로는 토스트 한 두 조각이나 바나나, 삶은 달걀 같은 간단한 음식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위에 음식이 조금이라도 들어간 상태에서 커피를 드시는 것이에요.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식후 삼십 분 이내에 마시는 커피가 영양소 흡수에도 도움이 되고 위장 부담도 최소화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육십육 세 정미경님은 이 방법으로 속쓰림 없이 효과를 보셨다고 하시더군요. 여러분은 아침 식사를 꼭 챙겨서 드시는 편인가요? 여기에 꿀을 한 스푼 추가하시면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꿀은 몸에 즉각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주면서 동시에 항산화 작용도 해주거든요. 특히 아카시아 꿀이나 자파꿀처럼 자연산 꿀을 사용하시면 미네랄과 비타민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입니다.
다만 꿀을 너무 많이 넣으면 단맛이 강해져서 계피와 생강의 고유한 맛과 향을 해칠 수 있어요. 꿀 반 티스푼에서 한 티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 대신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육십삼 세 이순자님은 꿀을 추가한 후 단맛 때문에 커피 마시는 즐거움까지 생겼다고 하시더군요. 평소에 꿀을 커피에 넣어서 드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계절에 따른 조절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름철에는 생강의 온열 성질 때문에 몸에 열이 너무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생강량을 평소의 절반 정도로 줄이고 대신 레몬즙을 몇 방울 추가하시면 상쾌하면서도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겨울철에는 반대로 생강량을 조금 더 늘려서 체온을 적극적으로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손발이 유독 차가운 분들은 겨울에 생강을 일 점 오 배 정도 넣어서 드시면 효과를 더 빨리 볼 수 있어요. 여름에는 아이스 커피로 만들어서 드셔도 되지만 너무 차갑게 하면 혈관 수축 효과 때문에 좋지 않으니 미지근한 정도가 적당합니다. 육십팔 세 박영희님은 계절별로 양을 조절해서 드신 후 일 년 내내 일정한 효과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은 여름과 겨울에 따라 커피 드시는 습관이 달라지시는 편인가요? 변화 과정을 꾸준히 기록하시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의 기억은 생각보다 부정확해서 작은 변화들을 놓치기 쉬워요. 매일 아침 일어날 때의 컨디션, 손발의 따뜻함 정도, 전반적인 활력감을 간단히 메모해 두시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에 간단히 날짜와 함께 컨디션을 일 점에서 십 점까지 점수로 매겨보세요. 일주일, 이주일, 한 달 단위로 점수를 비교해보시면 분명히 상승 곡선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기록은 동기부여에도 큰 도움이 되고 가족들께도 변화를 객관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요. 단기간 결과에 집착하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기록해보세요. 칠십일 세 한명수님은 삼 개월간의 기록을 통해서 자신의 변화를 확실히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시더군요. 여러분은 건강 관련 습관을 기록으로 남겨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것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면 아무리 좋은 습관을 실천해도 효과가 반감되어 버려요. 계피와 생강이 체온을 올려주긴 하지만 저녁 늦게 드시면 오히려 잠들기 어려울 수 있으니 오후 세 시 이후에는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대신 저녁에는 따뜻한 물에 레몬을 우린 차나 카모마일 차 같은 진정 효과가 있는 차를 드시면 좋아요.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보지 마시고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로 유지하시는 게 깊은 잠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 시간은 최소 칠 시간 이상 확보하시는 게 좋습니다. 미국 수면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칠 시간 미만의 수면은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고 호르몬 분비도 불균형하게 만든다고 나와 있어요. 육십구 세 장기홍님은 수면 습관까지 함께 개선한 후 훨씬 빠른 효과를 보셨다고 하시더군요. 스트레스 관리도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염증을 유발해서 아무리 좋은 습관을 실천해도 효과를 상쇄시켜 버립니다. 특히 은퇴 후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진 분들이나 건강 때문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스트레스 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해요. 간단한 명상이나 깊은 호흡만으로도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하루에 십 분씩만 조용한 곳에 앉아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복잡한 생각이 올라와도 그냥 지나가게 두고 다시 호흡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취미 활동을 하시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독서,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정원 가꾸기 같은 활동들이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건 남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만의 속도로 즐기시는 것이에요. 칠십삼 세 김영수님은 서예를 시작하신 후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어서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졌다고 하시더군요. 마지막으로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소통도 정말 중요합니다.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변화 과정을 가족들과 공유해 보세요. 격려와 응원을 받으시면 습관을 지속하기도 훨씬 쉬워지고 효과도 더 빨리 나타날 수 있어요. 이런 모든 요소들을 종합해서 실천하시면 단순히 계피와 생강을 넣은 커피의 효과를 훨씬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실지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침 커피에 계피와 생강을 넣는 단순해 보이는 습관이 어떻게 혈관을 열고 남성의 활력을 되살릴 수 있는지 정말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을 텐데 이제는 그 안에 숨어있는 놀라운 가능성을 발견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상식에 따라 그냥 블랙커피만 드셨을 때는 단순히 잠을 깨우는 정도의 효과밖에 없습니다. 카페인이 일시적으로 각성 효과를 주긴 하지만 혈관 건강이나 호르몬 균형 개선에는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오히려 빈속에 커피만 계속 드시면 위벽을 자극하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늘려서 장기적으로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계피와 생강을 더해서 관리하시면 완전히 다른 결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혈관이 자연스럽게 확장되면서 손발 끝까지 따뜻한 혈액이 공급되고 호르몬 분비가 활성화되면서 예전 같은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으실 수 있어요. 더 나아가 수면의 질까지 개선되면서 전체적인 삶의 만족도가 크게 향상됩니다. 만약 지금까지처럼 아무런 변화 없이 그대로 지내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혈관은 더욱 굳어지고 손발은 더욱 차가워지며 아침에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활력은 점점 떨어지고 자신감은 사라져가면서 그저 나이 탓으로 돌리며 체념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오늘부터 제대로 된 관리를 시작하신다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이 주 후에는 손발이 따뜻해지기 시작하고 한 달 후에는 아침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삼 개월이 지나면 주변 사람들이 얼굴이 밝아졌다고 말할 정도로 활력이 되살아날 거예요. 여섯 개월, 일 년이 지나면 예전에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완전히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삼십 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확신하게 된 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거창한 변화를 시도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제 제안은 이렇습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서 가벼운 아침 식사를 하신 후 평소에 드시던 커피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과 생강가루 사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서 천천히 드셔보세요. 처음에는 맛이 좀 낯설 수 있지만 삼 일 정도 드시다 보면 그 향긋하고 따뜻한 맛에 익숙해지실 겁니다. 중요한 건 하루도 빼먹지 말고 최소 사 주 이상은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입니다. 이 주차부터는 손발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기 시작하실 거고 사 주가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아침을 그리고 하루 전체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실천하시면 반드시 결과가 따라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실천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활력을 더욱 높여주는 또 다른 주방 속 비밀 재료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늘과 양파를 활용한 혈관 청소법, 그리고 견과류로 만드는 천연 에너지 부스터까지 정말 유용한 정보들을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건강한 습관은 하나씩 차근차근 쌓여갈 때 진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계피와 생강커피가 첫 번째 단계라면 다음 영상의 내용들은 여러분의 건강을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한 변화는 혼자서 이루기 어렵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시작하시면 서로 격려하면서 더욱 꾸준히 실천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새로운 변화를 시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미 비슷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과 경험, 그리고 궁금한 점들을 꼭 남겨주세요. 가능한 한 모든 댓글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